안녕하세요. 도키와 미국 주식 채널 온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해볼 종목은 말이죠, 저희 구독자가 신청해주신 이 아파치 코퍼레이션에 대해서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먼저 rating summary를 보시면요. SA Authors에는 투자 중립을 유지했고요. 월스트리트에서는 투자를 추천을 했습니다. 그리고 quant 쪽에서는 neutral을 유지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아파치 코퍼레이션이 어떤 일을 하는 종목인지를 먼저 알아보시면 말이죠. 여기 보시면 industry가 Oil and Gas Exploration and Production입니다. 그래서 쉽게 말하자면은 이 Oil and Gas Exploration 같은 경우는 upstream과 downstream으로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 upstream 같은 경우는 이제 탐사를 하고 그 다음 채굴을 하고요. 그 다음 downstream 같은 경우는 그 채굴한 것들을 이제 마케팅이나 trading을 통해서 이렇게 사고 팔고를 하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 또한 그 다른 오일 회사들, 예를 들어서 옥시덴탈 페트롤리움이라던가 엑손모빌과 같이 oil and gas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말이죠, 이 아파치 코퍼레이션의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파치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아파치 갖고 있는 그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우선 네 가지 종류로 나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원래는 세 가지였는데요. 최근에 하나가 추가되면서 이렇게 네 개의 포트폴리오를 갖게 된 아파치입니다. 첫째는 말이죠, 이 United States입니다. 둘째는 United Kingdom, North Sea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이집트가 되겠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Suriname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최근에 발견된 포트폴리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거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좀 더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 Suriname이라는 부분 때문에 아파치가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런 상태이죠. 이 아파치가 갖고 있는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SEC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알아보았습니다. 우선은 크게 United States, Egypt, 그리고 North Sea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마지막에 봤던 그 Suriname이라는 부분은 최근에 발견된 것이기 때문에 아직 거기서 매출액이 발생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SEC에 제출된 재무제표만 보신다면은 아파치는 여기 Oil Revenue라고 있죠. 그래서 Oil Revenue, 그리고 Natural Gas Revenue, 그리고 Natural Gas Liquid, Oil and Gas 이렇게 네 가지의 부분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데 어디서 이루어지느냐? United States, 그리고 Egypt, 그리고 UK라는 North Sea 부분에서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이 아파치라는 회사의 비즈니스 포트폴리오를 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지금 아파치의 그 주가가 9.85달러이며 많이 줄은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렇다면은 지금 현재 매출액이 과거에 비해서 얼마나 떨어졌길래 이런 차트의 모양을 만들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ncome statement입니다. 지금 여기 이렇게 보시면 말이죠. 2020년 6월 30일, 즉 2분기 기준으로는 596 million 달러를 기록을 했습니다. 1분기 때만 해도 1.28조 정도를 기록했는데요.
약 수치가 한 반 정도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2019년에는 1.63조, 그리고 2019년 3분기엔 1.4조 해서 평균적으로 1.5조에서 1.7조까지 2019년에는 잘 유지해오다가 2020년에 큰 하락폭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Gross Profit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Gross Profit 같은 경우는 Revenue 빼기 Cost of the Revenue인데 당연히 revenue가 많이 이번에 줄었죠. 2분기 때. 그러다 보니까 Gross Profit에서 마이너스 299 million 달러를 이제 갖게 되었습니다. 1분기 때는 131 million 달러였고요. 그리고 2019년 4분기 때는 마이너스 166 million 달러. 2019년 거의 중후반 때부터 점점 이 사업이 안 좋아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부분은요, 제가 중요시 생각하는 이 gross margin vs profit margin인데, gross margin 같은 경우는 그냥 revenue 빼기 cost of the revenue를 하면은 이 사업이 수익을 남기고 있냐 마냐를 보여주는 그런 부분입니다. 근데 이 profit margin 같은 경우는 단순히 revenue에서 cost of the revenue만 빼는 게 아니라 other expense에다가 interest 그리고 tax까지 전부 다 뺐을 때 회사에서 얼마나 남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잘 보시면 말이죠. 2019년에는 이렇게 gross margin 쪽에서 10%의 수익이 나왔는데, 근데 큰 폭으로 profit margin이 마이너스 350%만큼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2020년 6월 달에는 마이너스 50%만큼의 gross margin이 나왔고요. 게다가 profit margin은 더 떨어졌죠. 마이너스 64.80%로 이렇게 엄청나게 큰 하락을 보여주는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natural gas의 차트입니다. 언제가 제일 높았냐면은 2019년 10월 28일 날 가장 높았네요. 그러다가 이때 피크를 찍고 점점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계속 떨어졌죠. 그러다가 COVID-19 때문에 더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떨어지다가 최근에 이렇게 다시 반등을 하고 다시 조정을 받은 그런 모양입니다. 이렇게 natural gas의 흐름을 보시면은 크게 흔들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많은 natural gas의 포트폴리오를 갖고 있는 아파치도 이거에 따라서 크게 영향을 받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natural gas liquid는 비교적 포션이 작으니까 이건 skip하겠고요. 오일도 마찬가지입니다. 2019년 때는 이렇게 괜찮았습니다. 약 50불에서 60불 정도를 유지하고 있다가 폭락을 하기 시작했죠. 그러다가 다시 이제 COVID-19이 대두화되면서 점점 더 가파르게 빠졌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러다가 다시 반등에 성공했고요. 어느 정도 조정을 받아가는 그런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시면은 왜 아파치의 주식이 많이 떨어졌냐를 알 수 있습니다. 갖고 있는 포트폴리오 중에서 이 natural gas 비중이 워낙 크다 보니까 natural gas 가격의 변동에 따라서 주가가 오르냐 내리냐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오일도 이번에 하락을 했으니까요. 주가가 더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이것을 반대로 말하자면은 오일의 가격과 natural gas의 가격이 오르면은 이 아파치의 주식 또한 그거에 맞춰서 오를 수 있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이 COVID-19이라는 그런 factor가 여기 oil and gas 사업에 엄청난 피해를 끼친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렇게 profit margin이 큰 폭으로 떨어진 것은 맞는 것 같고요. 아, 그렇다면은 이번에는 net income을 보겠습니다. 이 net income 쪽이요. 이 profit margin이랑 일치하는 부분으로 결국에는 회사가 interest랑 tax랑 전부 다 제외했을 때 얼마가 남느냐, 얼마를 벌었느냐 이런 부분이거든요. 아까는 퍼센테이지로 보여드렸지만 이번에는 수치로 보여드리자면 말이죠. 2020년 2분기 때는 마이너스 367 million 달러를 손해를 봤고요. 1분기 때는 마이너스 4.46조를 손해보면서 회사가 적자를 크게 보았습니다. 이렇게 큰 폭으로 net income이 많이 떨어졌으니까 당연히 이게 earning per share에도 큰 영향을 끼쳤겠죠. 참고로 이 earning per share는 주가와 굉장히 깊은 연동성을 가집니다. EPS란 하나의 주가가 돈을 얼마나 버느냐를 보여주는 그런 참고 지표인데 여기 보시면은 2020년 6월 30일 날 마이너스 1.02죠. 그러니까 한 주가의 가치가 이제 마이너스 1.02달러만큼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전 이제 quarter는 더 심하네요. 2020년 1분기 때는 마이너스 11.86달러를 손해를 보면서 꽤나 큰 폭으로 적자를 봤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미래의 EPS 부분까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요. 이번에 estimate는 마이너스 1.0이었는데 다행히도 실제로 나온 EPS는 마이너스 0.74로 기관들이 측정했던 그런 EPS를 돌파를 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3분기와 4분기를 보시면은 과거에 비해서 EPS의 상태가 점점 나아지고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0.43에서 마이너스 0.19 이렇게 점점 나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과연 이 아파치가 3분기와 4분기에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이번에는 공매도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 공매도를 보면요. Short interest가 3.52% 정도 됩니다. 공매도가 굉장히 낮다고 유명한 이 아마존 같은 경우는 공매도가 약 0.48% 정도 되거든요. 물론 그만큼 적은 것은 아니지만 다른 기업에 비해서 그렇게 높은 편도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옥시덴탈 페트롤리엄 같은 경우는 5%가 넘는 공매도 비율을 유지하고 있고요. 여기 이 APA 같은 경우는 중간 정도의 공매도 비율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요. 그 APA 자체적으로의 공매도 그런 history를 볼 수가 있습니다. 2020년 6월 15일을 기점으로 해서 1700이었는데 지금은 1300까지 줄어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걸 봤을 때 점점 APA에 대한 공매도 비율은 차츰 줄어가고 있다. 하지만 앞으로의 공매도 비율을 꾸준히 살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기관들의 전반적인 그런 의견에 대해서 한번 훑고 지나가 보겠습니다. 일단 SA Authors Rating 쪽에서는 very bullish, 매우 추천한다는 한 명이 있었고요. 그리고 추천한다는 한 명, 그리고 중립을 유지한다는 것은 두 명이고 투자에 추천을 하지 않는다는 한 명으로 이 주식에 대해서 추천을 하는 그런 애널리스트들은 꽤 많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월스트리트 쪽에서는 굉장히 이 투자를 추천한다는 애널리스트는 9명이나 됐고요. Bullish, 즉 추천한다 쪽은 2명, 투자 중립은 18명, 그리고 투자를 추천하지 않는다는 1명 정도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반적으로 어떤 내용을 했느냐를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말이죠. Apache Corporation has an impressive portfolio of the asset that is using to generate strong cash flow. 강한 cash flow를 만들어내게 해주는 그런 포트폴리오들이 있다라고 합니다. Its Block 58 assets also have significant growth potential. 이게 여기서 Block 58의 자산은 앞으로 회사를 성장하는데 큰 성장 요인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데, 이 Block 58이 바로 아까 제가 처음에 비즈니스 모델 쪽에서 보여드렸던 이 Suriname이라는 곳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자세히 곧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분은요, A quality operator in difficult space and with a management team that successfully delivers, blah blah 적혀 있습니다. 한마디로 일을 효율적으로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파치 쪽에 반대하는 쪽은 말이죠. Apache still has too much exposures to low dry and wet gas production and weak prices they realize. 해서 아파치가 여전히 이 low dry한 wet gas 쪽에서 너무 많은 포트폴리오를 유지하고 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실제로 수익을 깎아먹는 그런 원인이 될 것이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balance sheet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회사가 갖고 있는 그런 재무 건전성을 평가하는 부분인데, 갖고 있는 현금 대비 부채를 알아봄으로써 평가하는 그런 부분이 되겠고요. 일단은 Asset Distribution 쪽에 들어가 보시면요. 여기 Cash and Cash Equivalent로 약 135.00 million 달러 정도를 cash로 보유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Non-Current Investment 같은 경우는 1.41 billion 달러 정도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회사가 가용 가능한 금액은 말이죠. 1.5 billion 달러로 1.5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Receivable 같은 경우는 12개월 내에 거래처로부터 받을 수 있는 그런 돈이거든요. 이게 약 871 million 달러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Property, Plant and Equipment net 쪽은 말이죠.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비즈니스 포트폴리오에 보시면은 United States, 그리고 UK, Egypt, 그리고 Suriname 쪽에 많은 공장과 지금 해양 플랜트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이 총 9.34조 정도 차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liability distribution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non-current debt 같은 경우는 12개월 이후에 2021, 2, 3, 4 그까지 쭉 오랜 기간 동안에 걸쳐서 은행에 갚아야 되는 돈을 뜻하거든요. 이게 약 8.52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는 것이고요. 굉장히 큰 금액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갖고 있는 cash에 비해서 말이죠. 그리고 current debt가 294 million 달러 정도 되는 것이고요. 이것은 12개월 내에 은행에 갚아야 되는 돈입니다. 여기 payable 같은 경우는 459 million 달러로 12개월 내에 은행이 아니라 거래처에게 갚아야 되는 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asset distribution과 liability distribution 자체만을 비교를 해볼 때 갖고 있는 이 부채가 너무 큽니다. Cash and cash equivalent랑 non-current investment를 합쳐도 1.5 billion 달러밖에 안 되지만 여기 non-current debt만 해도 8.5 billion 달러거든요. 거의 약 7배에서 크게 보면 8배까지도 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현금과 부채의 비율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회사는 부채를 줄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한다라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고, 하지만 단순히 debt의 비율이 cash보다 너무 크다고 해서 빠른 선택을 하는 것은 조금 안 좋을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은 이 debt에 대한 날짜를 알아봐야 되는데 말이죠. 예를 들어서 2022년에 갚아야 되는 부분이 뭐 몇십 million 달러밖에 안 되고 나중에 2040년에 갚아야 되는 부분이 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비록 갖고 있는 이 부채는 굉장히 크지만 갚아야 되는 기한이 만약에 굉장히 뒤로 머물러져 있으면은 이 debt 같은 경우는 회사 입장에서는 앞으로 cash flow가 어느 정도 유지되는 이상은 어느 정도 갖고 가도 괜찮다는 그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이 debt maturity, 즉 부채에 대한 기한을 알아보는 부분은 이 다음 부분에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조금만 더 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렇게 부채가 많은 상황에 직면한 아파치 회사가 뛰어넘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하고 있는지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렇게 financial improvement 해가지고 회사 측에서는 말이죠. 4 billion dollar revolving credit facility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 뜻이 뭐냐면 말이죠. 저희로 치면은 약간 마통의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4 billion 달러까지는 필요한 만큼 18개의 은행 쪽에서 빼다가 쓸 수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그 중에서 17개의 은행은 A rank로 되어 있고요. 그만큼 안정적으로 4 billion 달러만큼 조달을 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다만 2024년 3월 달까지 이 4 billion 달러, 즉 4조를 다시 갚아야 한다라는 그런 조건이 있겠습니다.
이제는 두 번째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사가 파산을 하기까지의 그런 단계는 오려면 아직 한참 멀었다라는 부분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비록 회사가 갖고 있는 그런 부채가 현금에 비해서 월등히 많지만 말이죠. 그 갚아야 되는 부채의 기한이 매우 멀리 떨어져 있으면요, 회사는 그 기간까지는 편안하게 사업을 유지하면서 돈 벌 수 있는 기회를 찾기만 하면 된다는 그런 뜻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 maturity가 회사가 부채를 갚아야 되는 기한을 뜻합니다. 그래서 2022년 이거 한 개 빼고는 전부 다 2028년부터 2049년까지 빚이 전부 다 분포를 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적어도 회사 입장에서 말이죠. 2022년까지 빚을 갚기만 한다면 2028년까지는 그렇게 급할 게 없다라는 것을 직간접적으로 보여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걸 보여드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요. 회사에서는 이렇게 넓게 stretch out 된 이런 부채를 조금씩 조금씩 갚아나가고 있다는 그런 부분이죠. 일단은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147 million 달러를 미리 갚았고요. 이게 약 36%의 디스카운트를 받았다라는 점입니다. 아, 여기 보시면 말이죠. 2022년 4월 15일 날까지 갚아야 되는 빚을 보시면 말이죠. 회사는 3 million치를 사서 3 million치 갚았다라는 뜻입니다. 그 비중이 10.7% 차지했고요. 그러니까 이것을 수학적으로 계산해 보면 2022년 4월 15일까지 갚아야 됐던 총 부채량은 약 30 million 달러 정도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3 million 달러 미리 갚았으니까 남은 부채량은 27 million 달러가 되겠고요. 이 27 million 달러 정도는 충분히 갚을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2028년 10월 15일에 부채를 보시면요. 7 million 달러만큼 갚았는데 산 가격은 5 million 달러밖에 안 했다. 그러니까 훨씬 더 싼 가격에 사서 7 million 달러만큼 갚았다는 뜻이 됩니다. 2029년 12월 15일까지 갚아야 되는 부채를 보시면요. 갚은 양은 12 million 달러지만 실제로 산 양의 돈은 말이죠. 8 million 달러입니다. 그러니까 8 million 달러어치 사서 갚으니까 12 million 달러만큼 부채가 줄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회사는 이렇게 장기적인 부채를 갚으려고 지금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번에는 회사가 부채를 줄이려고 하는 부분과 동시에 아파치 회사의 성장 전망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이게 바로 지금 그 Suriname Offshore, 즉 바닷가에 있는 Block 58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이 아파치라는 회사가 Block 58에서 엄청난 양의 오일을 발견했다라는 부분입니다.
여기 보시면요, 이 부분을 채굴하기 위해서 이 아파치라는 회사가 내야 될 부분이 4.3조 정도 됩니다. 원래 총 20조 규모의
돈이 들어가는 사업인데 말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말이죠. 50만 barrels per day의 오일을 채굴할 수 있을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단순히 50만 barrels per day라고 하면은 이게 어느 정도 되는지 감이 안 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엑슨모빌이 갖고 있는 리자 오일필드 and 파이어라랑 그리고 아파치의 블록 58을 비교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리자 오일필드가 여기 이렇게 있죠. 그리고 파야라가 여기 지도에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Feet of the Net Pay가 390을 갖고 있고요. 리자 오일필드랑 파야라에서는. 그리고 블록 58에서의 Feet of the Net Pay는 278입니다. 여기서 이 Feet of the Net Pay가 무슨 뜻을 의미하냐면 말이죠. 경제적으로 회수 가능한 탄화수소를 포함하는 저장소의 일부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barrels per day를 보시면은 40만 barrels per day, 하루에 약 40만 배럴을 캐낼 수 있다는 뜻이고요. 블록 58에서는 50만 배럴을 캐낼 수 있다고 예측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캐낼 수 있는 양 자체는요, 블록 58에서 좀 더 많이 캐낼 수 있죠. 하지만 Feet of the Net Pay는 리자 오일필드랑 파야라를 합쳤을 때 블록 58보다는 100 정도 더 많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이 Reserve Life 같은 경우는 6년이 걸린답니다. 그래서 40만 barrels per day로 했을 때 약 6년 동안 채굴을 해낼 수 있다는 뜻이 되겠고요. 그럼 블록 58 같은 경우는 일단 Feet of the Net Pay가 한 278로 약 한 100 정도 작죠. 그런데 50만 barrels per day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적어도 4년에서 5년 정도는 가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break-even point인데요. 이게 바로 25달러에서 35달러 정도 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일의 가격이 약 40달러 정도 되니까요. 오일의 가격이 40달러 이상만 유지해줘도 이 사업이 굉장한 수익을 몰고 올 사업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4번은 말이죠. 사실 이 블록 58은 조인트 벤처로서 50%는 토탈이 갖고요. 50%는 아파치가 갖는 그런 사업입니다. 토탈 쪽에서 5 billion 달러를 아파치에게 내고 50% 정도를 갖고 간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블록 58의 ownership은 50%는 토탈, 그리고 50%는 아파치가 갖고 있고 Exploration Well Cost Participation도 똑같이 50%는 토탈, 50%는 아파치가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인트 벤처를 함으로써 블록 58에서 있을 수 있는 그런 리스크도 반으로 줄었고요. 그와 동시에 5 billion 달러를 이제 아파치에게 냈으니까 어떻게 보면 재무제표상으로는 조금 더 괜찮아진 그런 부분도 있거든요. 아직 이 5 billion 달러가 아파치가 갖고 있는 그 enterprise value 쪽에는 아직 감안이 되지 않은 것이라 가지고 조금 더 미래에는 기대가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이렇게 아파치에 대한 리뷰를 오늘 해보았는데요. 제 생각을 조금 공유해드리자면 말이죠. 아파치는 지금 블록 58에서 나오는 이 어마어마한 oil field로 인해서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말이죠. Oil price와 gas price가 지금 매우 낮은 상태입니다. 만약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끝나가지고 오일과 gas price의 상승이 시작된다면은 아파치도 동반 성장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지만 말이죠. Balance sheet 상으로 갖고 있는 그 부채 대비 현금의 비율이 워낙 높기 때문에 조금 투자를 할 때는 보수적으로 투자하기를 권하는 바입니다. 오늘 이렇게 아파치에 대한 리뷰를 마치겠고요. 혹시 제가 리뷰를 했으면 그런 종목이 있다면 언제든지 저한테 남겨주시면 제가 빠른 시일 내에 영상으로 화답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See you later.